사람들은 예술을 통해 많은 위로를 받습니다. 음악이나 미술, 문학이나 연극 등은 사람들의 고통스러운 감정을 정화시켜주기 때문입니다. 또 보편적 공감을 제공해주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어려움을 인정받고 나 혼자만 이런 것이 아니다 라는 생각에 안정감을 얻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 백성은 무엇으로 다른 사람에게 안정감을 주고 위로해 줄 수 있을까요? 요셉과 형들의 아버지 야곱이 죽자 그의 형들은 두려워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요셉을 돈을 주고 팔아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죽은 줄로만 알았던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어 만나게 된 것입니다. 형들은 아버지가 죽었기 때문에 이제 요셉이 자신들에게 복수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형들의 악한 행동을 하나님의 선한 섭리로 재해석했습니다. 그는 형들과 그들의 자녀를 기르겠다고 약속하며 형들의 생계와 안전에 대한 두려움과 걱정을 덜어주었습니다. 이처럼 요셉은 총리로서 형들 위에 군림하거나 위협하지 않고 오히려 그들을 위로해 주었습니다. 이처럼 위로는 따뜻한 말이나 행동으로 괴로움을 덜어주는 성품입니다. 성경에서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라는 표현을 통해 위로가 하나님의 본질적 속성임을 알려줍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은 하나님을 닮아 다른 사람을 위로해야 합니다. 진정한 위로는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지금 위로가 필요한 사람을 떠올려보고 말과 행동, 생각과 기도 등 내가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위로해 봅시다.